그러기엔 이미 다 갈아입었어.
쿼터!
0대0 아니고? 이어서?
야.
집에 자습이라도 좀 했어. 자습이라도 좀 했어. 신호 이거 이게 너무 좁아.
완전 이반인가 보네요.
진짜.
완전 어른이만.
신겠다.
아니, 넘어오다가 공은 안 넘어가고 사람만 넘어가서.
어. 알고 있다 그거. 지 아까. 그냥 넘어가 준 거다.
그거 맞죠, 그거?
어. 그냥 넘어가 준 거야.
아니, 맞는지 아닌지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. 왜 까칠해요?
까칠한 게 아니라
<laughs> 아, 뭐 되게 까칠하게 대답했네.
넘어가 준 거야. 넘어가 준 거야. 이게 까칠해?
아, 까칠해.
까칠해? 네가 예쁜 여자여서 말 안 까칠했지. 예쁜 여자가 아니잖아. <laughs> 아, 참.
그런 거였어요? 그런 거였구나.
그렇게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.
어쩔 수 없는 경태님도 남자였구만.
야, 오늘 패스미스가 너무 많네. 패스미스가 너무 많아.
태임팀은 태임한테 공을 안 주던데.
내 감독 중에서는 진짜 일렬로 세워가지고 한 따까리 했을 텐데.
예?
물론 아무도 안 보이겠지만.
네.
뭐라는지도 못 들었는데 트래블링.
내 잘생겼다.
그런 얘기 잘생겨야 자주 안 나옵니다.
형이 이제 못 들은 거지.
왜? 동원 왜?
타임. 그래도 경기 중. 야, 뒤에 머리 묶는 거라도 줘라.
더 주고.
쪼이드 가도 오늘 왜 이러지?
선생님 3점 없네. 왼발 안 뗐다.
아, 근데 나는
나도 뜬 걸로 봤어.
이게 하나 둘 하고 마지막 축발 한 번 더 걸었던 것 같아 나는.
끌렸어, 그러니까.
아, 잘못 봤나? 모르겠다.
캐시템 아닙니까? 캐시템.
야, 얘 코리아 좀 심하네. 패스가 다 왜 이러노 오늘.
롱패스가 문제야, 다.
아, 참. 오늘 다들 웃기려고 하네.
그래서
손질 좋다.
아, 저는 센터를 어디 있어?
우, 못 말린다. 우, 짱구. 어, 좋은데? 아, 좋은데? 이건 박수를 치는 플레이다. 와! 갑자기 이렇게 패스가 좋아진다고? 어우. 할 수 있어. 보여준다. 3 가야 돼, 3 가야 돼. 아, 그냥 흘려. 끝내, 끝.